네, 전 세계에서 우리 방송을 학수고대하시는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1급 기적의 1급 한자 163강이죠. 전쟁 무기 화살, 활, 칼, 창에서 활과 관련된 화살을 하고 있습니다. 화살 시자는 우리가 지난번에 보셨고, 그 화살이 날아가서, 화살이 이제 날아가면은 이렇게 땅에 꼽히겠죠. 그렇습니다. 화살이 날아간 화살이 땅에 꼽힌 모습입니다. 거꾸로 꼽힌 그 화살의 모습인데, 그래서 이르다란 이를 지자입니다. 지급, 이를 지자입니다. 자, 화살이 날아가서 화살을 쐈다는 얘기는 이 아무 곳에 쏜 것이 아니라 풍수지리에 따라서 신성시되는 곳이라든가 또 꼭 뺏어야 되는 곳이라든가 뭐 이런 중요한 곳이 어딘가를 따져보기 위해서 이제 화살을 쏘는 거예요. 그 화살이 이른 곳이 신성한 곳이에요. 그럼 신성한 곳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남의 땅이라면 빼앗아야 되겠죠. 남의 땅이라면 빼앗아야 돼. 빼앗기 위해서는 어떻게 됩니까? 무기를 들고 쳐들어가야 되겠죠. 이를 여기 보면 칼도자가 있고, 또 창을 든 이를 치자가 있죠. 그렇습니다. 칠복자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신성시되는 곳은 쳐들어가서 빼앗아야 될 곳이에요. 무기를 들고 쳐들어가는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이를 도자, 도달, 도착, 그 다음에 이를 치자, 이룰 치자, 치미, 이를 치자, 송치하다, 이치하다 할 때 이것도 마찬가지죠. 길할 기자잖아요. 네, 그렇죠. 길할 기자, 길할 길자죠. 이게 어떻게 해야 됩니까? 길하다는 것은 전쟁이 없는 모습인 것이죠. 그 길할 길자, 전쟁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 전쟁을 하지 않기 위해서 세운 망대, 예? 그곳에다 세운 망대, 평화를 위해서 세운 망대. 그게 이제 평화를 주는 것은 신이니까 제단도 되겠죠. 그래서 대대자, 돈대대자입니다. 망대, 무대, 뭐 단두대 할 때 대대자예요. 아무튼 신성시 되는 곳을 차지하기 위해서 군대들을 무기를 들고 보내는 것이고 도착하는 것이고, 그곳에서 세운 돈대, 망대, 대, 무대, 또 제단이고, 그런 곳에, 그런 신성시되는 곳에다가 뭘 지었어요? 집을 지었죠. 지복자. 뭘 지었어요? 집을 지었죠. 집실자입니다.
이해하시겠어요? 예, 요 이를 치자는 화살이 신성시되는 화살을 쏘아서 이른 곳이에요. 이를 치자입니다. 그 신성시되는 곳이 중요한 곳을 차지하기 위해서 무기를 들고 보낸 것이 이를 도자 이를 치자고, 거기에다가 세운 망대가 대대돈대대자고, 그 중요한 곳을 지은 집이 집실자 집옥자입니다. 더 자세한 강의는 1급 한자 163강에서 봐주시고 도표를 이용해서 속성 강의를 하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를 치자에다가 사람이 들어갔잖아요. 사람이 들어가서 즉 군인이 무기를 들고 가가지고 완전히 뒤집어 버리는 것이죠. 타도하다, 도취하다, 성도착에 넘어질 뒤집을 도자입니다. 그러면은 이 이를 치자인데 적을 침공하기 위해서, 적지를 빼앗기 위해서 무기를 들고 적군을 보낼 때는 허술하게 그냥 대충 몇 명만 보낸다거나 오합지졸을 보내는 것이 아니고 어떤 작전 계획도 없이 보내는 게 아니죠. 이 실사가 상징하듯이 아주 치밀하게 작전을 수행하고 계획을 세워서 보내야 됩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 아주 빽빽하게 온 땅을 뒤덮을 정도로 우리 아군을 보내야 되겠죠. 그래서 실사가 상징하는 아주 치밀하게 작전 계획을 세우고 적군을 보내고 하는 장면에서 빽빽할 치자, 촘촘할 치자, 이를 치자입니다. 그래서 치밀하다 할 때 이 글자를 씁니다. 자, 집을 지은 것이 집옥자라 그랬죠. 그 무덤이나 이런 거대한 무덤, 이 주검시가 상징하는 거대한 무덤, 중요한 무덤을 지은 것이 집옥자라 바뀌었는데, 그런 집, 아주 거대한 무덤, 임금이 들어갈, 중요한 인물이 들어갈 그런 무덤들을 아주 그 구조를 상세하게 알고 있는 것이죠. 손바닥 들여다보듯이. 그래서 뭐예요? 쥐락자입니다. 파악하다, 장악하다, 쥐락자예요. 이 쥐락자가 장악하다, 파악하다 할 때 쥐락자잖아요. 꽉 쥐은 모습이죠. 보통 우리가 어떤 사람과 싸울 때 열세인 사람이 화가 엄청 치밀으면 이를 악물고 막 꽉 부들부들 떨잖아요. 이 치자가 들어가면 그게 뭐예요? 이를 꽉 물고 부들부들 떨며 손을 꽉 잡고 부들부들 떠는 장면에 이 악착할 악자입니다. 악착스러운, 예? 이 여인네, 나보다 열세인 여인네나 뭐 이런 고양이 앞에 쥐가 막, 고양이가 이렇게 막 물라 그러니까 쥐가 그냥 막 발을 떨면서 막 끝까지 이제 살려고 덤벼드는 모습에서 악착할 악자가 나왔습니다.
여기 이제 집실자죠. 예. 자, 그럼 이를 지자가 마침내 나의 이 가계가 내 후손들이 이르는 곳이 손자도 될 수 있는데, 그 손자, 여자 손자에 해당하는 나의 어떤 그 핏줄이 흐른 여자 손자가 누구예요? 조카 질자입니다. 질녀, 질부, 장질. 자, 이게 이를 지자, 이 나무로 만든 착고로 포로나 죄수들을 어디에도 못 가게 만들어 놓은 장면이에요. 형구입니다. 착고질, 질곡의 세월 그러죠? 착고질자입니다. 이게 돈대대자, 대대자, 무대대자잖아요. 제단인데 그 제단 위에다가 제물을 바쳐야 되겠죠? 들고 바치는 것이죠. 손으로 들대자입니다. 대두하다. 들대자입니다. 손으로 제물을 들어 제단 위에 올려놓는 모습이지 들대자입니다. 머리를 들다 대두하다 이런 말 쓰죠. 요거는 이제 구멍 혈자죠. 동굴입니다. 동굴을 파고 들어가면 그 끝에 어떻게 끝까지 파고 들어갈 수 없죠? 그 끝에 이르게 됩니다. 그래서 막힐 질자, 그칠 질자, 가득 찰 질자입니다. 질식, 질소, 질산, 질색이죠. 사람의 생식기, 특히 여자의 생식기도 끝까지 파고들 수는 없죠. 예. 어딘가엔 다 막혀 있습니다. 여자 생식기 음도 질자입니다. 화살이 이른, 신성시대는 화살을 쏴서 이른 곳이 이를 짓자고, 그런 뜻을 갖는 글자들에서 빼앗기 위해서 이를 짓자고, 그 다음에 이를 도자, 이를 치자고, 집옥자, 집실자고, 그렇게 해서 생겨난 글자들입니다. 원리를 알면, 조자 원리를 알면 억지로 외울 필요가 없이 상식과 우리가 알고 있는 상식과 그 당시 시대 배경들을 조합하면 글자들을 쉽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